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예수님께로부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만한 자가 없다, 이보다 더 큰 자가 없다라는 칭찬을 받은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하는데요. 예수님의 칭찬은 구약과 신약은 물론이고 인류사의 어떤 인물에게도 하신 적이 없는 칭찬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이고 또 불의와 부정에 항거하다가 일찍 처형을 당해서 생을 마감한 인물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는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지요. 세례 요한의 어머니의 이름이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하던 여성이었는데 나이가 많아서 이제 아이를 갖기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일러주었죠. 이때 그녀의 남편인 사가랴, 이 사가랴는 제사장이었는데요. 그 말을 믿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벙어리가 되는 벌을 받지만 하나님은 계획대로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뱃속에서부터 특별한 경험을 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불안해하자 천사가 누구를 알려줍니까? 엘리사벳에게 가봐라. 너의 친족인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여인이지만 아이를 갖게 되었다 라며 안심시켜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보면 세례 요한은 태어나기 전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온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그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첫 번째 메시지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3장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으니. 그리고 예수님과 항상 대척점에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에게 7절 말씀에 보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먼저 호통을 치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공생애의 첫 번째 메시지와 서로 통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4장 17절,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했던 메시지가 바로 이 말씀인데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을, 하실 사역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세례 요한은 그 이름처럼 세례를 베푸는 것이 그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죠. 그러나 세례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고 예수님의 세례는 성령 세례라고 많이들 말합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교회에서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목사님을 통해서 세례를 받지 아니하는 사람은 성령 세례를 못 받나요? 받을 수 있나요? 없나요? 받을 수 있죠. 맞아요. 받을 수 있어요. 성령 세례는 뭐 세례를 먼저 받고 안 받고의 문제는 전혀 아니니까. 하지만 회개하고 정결케 되어야 성령 세례를 받을 가능성은 높아지는 것은 사실이죠. 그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실 일을 준비하는 존재이지 성령 세례 자체를 베풀 수는 없는 존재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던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면서 유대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낙타 털옷을 입고 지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일반적인 삶처럼 단순하고 검소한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의 식민지를 거쳐 유대 지역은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믿음과 삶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여러 형태의 삶을 찾게 되는데, 첫 번째, 로마 정권에 붙어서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했던 세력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사두개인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메시아를 기다려야겠다, 율법을 더욱더 철저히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바리새인들이죠. 그리고 폭력으로 로마 정권을 뒤집어야겠다, 그리고 우리의 나라를 세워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열심당원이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상 나라들에는 소망이 없으니까 이 세상 나라들에서 떠나서 광야에 나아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살아가야겠다라고 판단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에세네파라고 부릅니다. 그 에세네파를 따랐던 사람들이 바로 중세시대의 수도원 운동을 이어갔던 수도자들이 되는 거죠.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사두개인에 속하기를 원했다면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던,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세례 요한은 사두개인이 되기를 포기하고 광야로 나아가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당시 일반 유대인의 삶과 같이 지냈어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낙타 털옷, 메뚜기와 석청 이렇게 생각하면 참 독특한 사람이다, 혼자 특별하게 그렇게 살았을 것 같이 여겨지지만 당시 너무나도 가난했던 유대인의 삶들이 보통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낙타 털옷을 입고 먹을 것이 없으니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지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일반 유대인의 삶, 평균의 삶보다 더 화려하거나 더 분에 넘치는 삶을 살지 않고 자신의 분수를 지키며 살아갔어요. 훨씬 더 잘 살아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 보면 겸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어야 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진정한 용기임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볼 수 있었고 그 삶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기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죽음에서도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불의에 대항하고 부정에 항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세례 요한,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당시에 왕이라고 기록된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헤롯 왕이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의 헤롯 왕은 헤롯 대왕이라고 부르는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헤롯 대왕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스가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만 같은 거예요. 헤롯이라는 성만 같고 이름은 다른 거죠. 그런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자신의 동생이었던 헤롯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자기 부인으로 맞아들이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것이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비판하면서 불의에 항거하지요. 그래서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옥에 잡아서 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을 죽였으면 좋겠는데 죽이지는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또 이 폭동이 일어날까 봐 세례 요한을 잡아만 놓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잘 보면 바리새인 사람들이 또 대제사장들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다가 유월절이 가까이 온 이때에 폭동이 일어날까 염려해서 유월절이 지나고 잡자고 말을 합니다. 똑같아요. 잡는 과정, 세례 요한이 잡히는 거나 예수님이 잡히는 거나. 그런데 세례 요한은 헤롯 안티파스의 생일에 자신의 조카이면서 딸이 된 살로메라는 그 여자아이가 춤을 추면서 헤롯의 생일을 축하하니까 덥석 뭐라 그래요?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해주겠다. 이랬더니 살로메가 자기 어머니 헤로디아에게 물어봤더니 헤로디아가 자신의 그 결혼을 비판했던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목을 소반에 얹어 달라고 해라. 그래서 살로메가 자신의 삼촌이었다가 이제 아버지가 된 헤롯 안티파스에게 그대로 말하죠. 세례 요한의 목을 소반에 얹어 나에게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한 말도 있고 하니까 헤롯 안티파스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성경에 보면 근심하였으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들 앞에서 한 말도 있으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쳐서 살로메에게 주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처형당하죠. 안타깝게 생애를 마감하게 된 겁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 앞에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어요. 그는 진정으로 겸손하였고 용기가 있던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자신이 죄는 없으셨지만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해 겸손하게 그리고 용기 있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따르던 사람이 무척이나 많았지만 예수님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고백했죠. 마태복음 3장 11절 후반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아멘. 요한복음에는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는 누구보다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요한복음 3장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여기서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말하는 거죠. 이것이 진정 주님을 따르는 자의 모습입니다. 자기의 삶과 죽음을 겸손하게 주님께 모두 맡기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이 땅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직 기쁨과 감사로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진정으로 높임을 받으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이 세례 요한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경우에도 영광을 받으셔야 하고 나는 어떤 경우에도 그 영광의 그늘에 숨겨져야 한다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도의 자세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세례 요한의 능력과 인기와 모든 것을 보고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닌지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네가 누구냐? 그때 세례 요한은 숨김없이 즉시 대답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메시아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위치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조그만 능력을 받고 은사가 있으면 착각합니다. 또는 자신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포기하기도 하지요. 세례 요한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을 자신을 뭐라 그래요? 소리라고 합니다. 소리. 소리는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까? 소리가 중요합니까? 그 소리가 담고 있는 뜻이 중요합니까? 뜻이 중요하죠. 소리가 목소리, 우리의 목소리라고 한다면 소리에 담긴 뜻이 중요하지 소리 자체가 목적은 아니죠. 소리는 뜻을 전하면 사라질 뿐입니다. 소리를 담아서 다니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소리를 주머니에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소리는 뜻을 정하고 전하고 나면 사라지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사라질 존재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누가 누리기를 원했던 거예요? 예수님만 그 영광을 누리기를 원했던 겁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우선하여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은 처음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였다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활이 예수님과 닮아 있어야겠어요? 안 닮아 있어야겠어요? 닮아 있어야 되죠. 말씀의 기준을 두고 있어야 되고 말씀의 원리에 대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온전한 성도의 모습이죠. 나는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말은 그렇게 하면서 내 삶과 생활과 믿음이 말씀의 기준이 되어 있지 않고 예수님의 삶과 전혀 딴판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거는 잘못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본분을 온전히 감당했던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메시지, 마태복음 3장 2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가장 먼저 전한 메시지 중에서도 처음은 회개하라입니다. 회개하라. 저와 여러분이 깊이 새겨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로마의 식민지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의 신세, 식민지인으로서 가난과 억압에 찌들려 있는 신세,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바로 네 잘못으로 여기고 회개하라라는 겁니다. 이 로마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나라가 이제 오고 있다. 그것을 기다려라. 그것이 곧 우리 목전까지 왔으니, 그러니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뭐라는 거예요? 회개해라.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너부터 변하고 너부터 회개함으로 주님께 용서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누가 잘못해서 지금 내가 내 삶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에요. 회개는 다르다라는 뜻의 메타라는 헬라어와 생각이라는 뜻의 노에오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든 말이에요. 생각을 다르게 하다, 생각을 고치다, 완전히 돌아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죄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혹시 들어보셨어요? 죄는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말이에요. 헬라어로.
과녁을 벗어난 건 죄예요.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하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다다라야 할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과 다르다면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거라면 그게 죄라 이 말이에요. 근데 회개하다는 뭐냐면 그 잘못된 삶에서 완전히 돌아서다, 180도 돌아서다 이 말입니다. 단순히 내가 행한 일들을 후회하거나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달라진 생각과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기록합니다. 회개는 그저 앉아서 눈물 흘리며 가슴을 치고 기도하는 걸로 끝나는 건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그거는 후회예요. 후회. 진정으로 그 후회가 후회가 아니라 회개가 되려면 눈물을 닦고 우리의 삶 가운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된다. 내가 이 일을 잘못했다고 회개한다면 이 일을 다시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말 여러 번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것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회개하고 눈물 흘리며 기도했다고 탁 나와서 바로 내 삶이 확 돌아섭니까? 돌아서다가도 한 3일쯤 되면 다시 돌아서게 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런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맨날 또 그 죄 짓고 또 그 죄 지으니까 아무런 노력도 또 어차피 또 그 죄 짓게 될 거 아무런 노력하지 않는 것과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다가 또 다시 짓게 되는 것과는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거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죠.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보시는 분이에요. 마태복음 3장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회개가 없고 삶의 변화가 없으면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성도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아브라함의 조상이라고 여기지 말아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 아니다. 너희가 차라리 그런 사람을 성도라고 하느니 뭐를 하나님의 자손이라고 한다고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한다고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도 우리 교회도 진정한 부흥의 비결은 회개에 있어요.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지 못했던 지난날의 모습을 회개하고 생활에 변화를 가져와야죠. 내가 하나님 믿노라 하면서 믿지 않던 때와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건 아무런 삶의 변화도 아니고 믿음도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회개를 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이 될 수가 있는데요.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고요, 통치의 개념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천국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천국은 누가 통치하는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죠. 그러니까 천국의 문제는 누가 통치하느냐의 문제이지 어디를 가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중심에 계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도권을 진정으로 주님께 맡길 수 있다면 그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따 찬송도 하겠지만 찬송가 438장 3절의 가사가 이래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게 천국의 개념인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던지, 내가 괴로운 일을 당했던지, 슬픈 일을 당했던지, 내가 생각지도 못한 너무너무 좋은 일을 당했던지, 우리 중심에 주님이 있으시다면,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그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매일매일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면 감사하며 진정으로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있어야 되겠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면서부터 예언된 대로 임마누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 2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천국의 복을 누리는 겁니다.
내가 죽어서 가는 그 천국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누릴 천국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명을 위해서 세례 요한은 스스로 잘 될 수 있고 스스로 그 사회의 기득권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광야에서 당시 서민들과 함께 섞여 지냈다는 거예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화려하고 좋은 재질의 옷을 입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들에게는 예수님과 함께함이 없었어요. 복이 없었던 겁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이고 영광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히 우리 삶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영적 부흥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3장 5절 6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세례 요한의 삶이 태어남과 그의 삶과 죽음까지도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는 삶을 살고 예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대로 전했더니 많은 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 회개의 세례를 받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적인 부흥입니다. 영적인 부흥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회개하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언제나 늘 주님과 함께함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그 놀라운 사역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잘 나갈 수 있었던 삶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을 그렇게 낮은 대로 이끌었고 주님과 함께 맞추어 가려고 했어요. 우리의 삶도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더 싫어합니다. 하지만 그 싫어함에 따라 나에게 오는 불이익이나 나에게 오는 고통이나 외로움들은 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삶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선포하는 메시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메시지를 우리 중심에 놓고 우리의 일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